여러분 안녕하세요. 호구왕 통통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보고 계신 지금, 영상이 시작된 지금 눌러주세요. 아시죠? 어차피 좋을 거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셨나요? 누르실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하, 이거 뭡니까? 저 테슬라 주식 구백 달러에 샀는데, 응? 이십 퍼센트 폭락을 하네요? 와, 부모님이 제 영상 보시면 안 됩니다. 다시는 주식 안 한다고 했는데 이거 뭡니까 이거. 와, 죽겠네요. 역시 사람들이 과열됐다, 네가 사면 폭락한다 할 때 나도 돈 좀 벌어보자 하며 넣었는데 이런 결과가 나오네요. 와, 강제 존버 가야 합니까? 아이고, 단기 과열에 대한 부담도 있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중국 공장 생산 중단으로 중국 소비자들에게 모델 쓰리 인도가 늦어지는 사태가 벌어지니 일, 사분기 매출도 안 좋아질 것 같네요. 아, 왜 내가 사면 이럽니? 와, 왜 내가 사면 이럽니까 정말. 여러분, 주식 투자는 자신의 판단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박은 나겠죠? 오늘도 호구왕 통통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모두 대박 나세요.